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입니다. 좀 달라 보이죠, 여러분들? 예, 오늘 뭐 갑자기 이렇게 안내를 왔다가 급하게 물건이 나와서, 예, 뭐 이렇게 전투복도 차려 입지 못하고 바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는요, 울산광역시 울주군 청량읍 개곡리입니다. 이게 이제 울산 사람들이 완전히 핫한 곳인데요. 예. 옛날 구치소 가는 길 쪽으로 문수경기장 가는 구길 쪽으로 해갖고 위쪽에 위치하고 있고, 이 청량읍내가 이제 생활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차량으로 5분 정도밖에 걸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까지 들어온 현황 도로가 세면 포장으로 되어 있고, 예, 밑에 길도 정확하게 붙어 있습니다. 예, 그거는 지적도상 도로는 아니라는 거, 예, 구거를 포장을 해갖고 활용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 그 부분도 제가 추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왔다 갔다 양지 바르고 농사 짓기는 진짜로 딱 좋습니다. 도심 연접해서 요 정도 금액에 이 정도 평수 잘 안 나와요. 활용 가치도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처음 보셨다? 예. 여러분들 그냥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맨날 이제 구독 눌러달라니까 맨날 구독 눌렀다 뺐다 구독 눌렀다 뺐다 이래가지고, 예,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은 더욱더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할게요. 매물을 접수는 좌측 상단 매물번호 바로 밑에 전화번호 나오죠? 예, 연락 주시면 됩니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요거 정말로 핫합니다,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 영상 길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네, 울산광역시 울주군 청량읍 개곡리 지목 임야 도시지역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면적은 301평입니다. 야, 평수도 좋아요. 매매가 좋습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자, 이렇게 평평한 부분 보이죠? 이 부분 전부 다라는 거예요. 옆에까지도. 자, 여기 평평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조금만 다듬어서 농사 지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우와, 이거 고라니 막 뛰다닙니다, 여러분. 오, 고라니가 먹을 게 없나? 이까지 막 내려왔네. 자, 이렇게 이 부분입니다. 여기 주택 보이죠? 여기 바로 옆에까지 포함을 하고 있어요. 여기 평평한 부분 있고, 여기 경사면에서 여기 대나무 쌓여 있는 밑에 부분에 지금 현재 세멘 포장되어 있는 도로를 딱 붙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도 평평한 이 부분만 활용을 하셔도 여러분 충분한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 부분을 보여드렸고요. 자, 저 옆에까지 딱 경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포장되어 있는 이 부분도 경계 포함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 차량 진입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 밑에 이제 전원주택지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저쪽 멀리 아파트 대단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임야 요거 해가지고 구입하셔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도로 보이죠? 이렇게 포장된 도로. 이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전부 다입니다. 이렇게 다라는 겁니다. 예. 이 경사면 이 부분 활용 가치가 없다 해도 여기 평평한 이 부분도 대략 한 150평 정도 이상이 되니까 이 부분만 갖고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이시죠? 요로 해갖고 이 땅에 붙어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경계는 여기서 이렇게 이 부분입니다. 전체 이렇게 여기 밑에 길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전체입니다. 그러니까 도심 속에서 여러분들 왔다 갔다 하기에 여러분들 뭐 비닐하우스 정도 하나 지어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주말 농장 쓰기엔 딱 좋습니다. 도심에서 가깝기 때문에 울산 뭐 시청에서 이까지도 뭐 20분 안 걸립니다. 예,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에 뭐 전기하고 물하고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예, 물하고 전기는 추후에 협의해 갖고 활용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활용 가치 있겠죠? 예. 방향 위치 다 좋습니다. 예. 테크노 산업단지랑도 위치도 가깝고, 이렇게 길이 밑에 쪽으로 해서 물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현재 위로도 왔다 갔다 차량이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평수 괜찮고 금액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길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